안녕하세요. 김태균 팀장입니다. 네, 오늘 소개될 차량은 기아 K 팔 노블레스 이천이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 차량은 기아 K 팔 이 점 오 지디아이 이천이십 년식 검정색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 날짜는 이천이십일 년 오월 등록이고 등급은 노블레스 등급입니다. 먼저 후드와 앞그릴, 앞범퍼 보시는 것 같이 기스 없이 깨끗하고 전방 카메라와 네, 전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은 모두 십칠 인치 알루미늄 휠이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휠 기스 없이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드 네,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전면 검정색 썬팅으로 되어 있고 앞 휀더, 앞도어, 뒷도어 보시는 것 같이 문콕 같은 거 장기수 없이 깨끗합니다. 뒷휠 상태도 깨끗하고 뒷타이어 트레드 네, 앞 타이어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 제가 트렁크도 한번 열어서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전동 트렁크 장치는 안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 깨끗합니다. 네, 타이어 리페어 키 장착되어 있고 뒷 테일 램프 네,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 휀더, 뒷도어, 앞도어 마찬가지로 문콕이라든가 네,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고 휠 상태, 내장 모두 네, 기스 없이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외관 상태는 전반적으로 깨끗하고 차량 실내, 실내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도어 먼저 보겠습니다. 네, 전동 접이식과 미러 윈도우 버튼 장착되어 있고 시트는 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버튼 시동이 있어서 제가 시동 먼저 걸어보겠습니다. 네, 시동이 걸렸습니다. 계기판 먼저 보겠습니다. 실 주행거리 오만 천이백오십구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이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네, 엘시디 슈퍼클러스터 장착되어 있고 보시는 것 같이 후, 후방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네, 센터페시아 같은 경우는 대화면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 네, surround view, 네, 모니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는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고, 밑에 네, 시원한 에어컨 바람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밑에 네, 보시면은 충전 단자 유에스비 들어가 있고, 네, 휴대폰 충전 네, 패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개의 컵홀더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이피비 전자 파킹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이얼식 기어 로직 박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오토 홀드와 드라이브 모드, 네, 주차 감지 센서 들어가 있고, 네, surround view 활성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촉감도 좋고, 오른쪽 같은 경우는 스마트 크루즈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보조 장치부터 들어가 있고, 우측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 보시는 것 같이 헤드라이트 각도 조절 들어가 있고, 트렁크, 예, 부딪힘 미끄럼 방지 들어가 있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같은 경우는 상단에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보시는 것 같이 네, 동승석과 이 열 시트, 네, 거의 사용감 없이 깨끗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K 팔 엔진룸입니다. 가솔린 사 기통 이천오백 씨씨 엔진이고, 네, 보시는 것 같이 회전 질감도 좋고 미세 누유 하나도 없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보증기간 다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일 인 신조 무사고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없고 무엇보다 기아 서비스 보증기간 다 남아있는 것이 이 차량의 특징입니다. 이제까지 차량 설명드렸고, 이제 성능기록부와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가격 여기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아 K 팔 이 점 오 이천이십일 년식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도권에 어, 이륜 이 점 오 검색을 해보니까 총 서른네 대가 검색됩니다. 키로수 짧은 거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년 오월 팔천 킬로미터, 어, 검정색 경기도 수원에 사천구십만 원 나와 있습니다. 이 점 오 등급은 시그니처 등급입니다. 성능검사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키로수 팔천사백 킬로미터고, 어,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이력 없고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 사천구십만 원 시그니처 등급, 음, 밑에 노블레스 등급이 있습니다. 신차 그 무사고 차량이고 구천 킬로미터 진주색 삼천오백구십 경기도 용인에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음, 키로수가 짧은 건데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용도 이력은 렌트 이력 있고 사고라든가 단순 교환 없는 무교환 차량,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 삼천오백구십 흰색입니다. 진주색. 그리고 맨 밑에 같은 경우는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보시는 것 같이 노블레스 라이트하고 가장, 어, 트림이 낮은 트림이고, 그 다음에 노블레스 시그니처 등급으로 나뉘는데 노블레스 라이트 등급입니다. 이십일 년 팔월 등, 어, 등록 구천 킬로미터 검정색 삼천오백육십 경기도 어, 수원 도이치오토에 있고, 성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은, 음, 없습니다. 없고 사고 교환 단순 교환 없는 차량, 무교환 차량, 신차 보증 다 남아있는 삼천오백육십 만 킬로, 음, 회색 다크 그레이 색상의 노블레스입니다. 삼천사백구십.
음, 색상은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주행 거리는 만 킬로미터 삼천사백구십, 경기도 부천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그니처, 시그니처 만 이천 킬로미터 검정색 삼천칠백칠십, 경기도 수원에 있습니다. 검정색이고, 음, 보시는 것 같이 차량은 깨끗하고 성능 검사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단순이라든가 사고 이력 없는 무교환 차량, 깨끗한 차량 삼천칠백칠십. 그 밑에 시그니처 마찬가지로 만 삼천 킬로미터 녹색 삼천칠백구십. 그래서 키로수가 이십일 년 등록 만 킬로미터 내외 차량 같은 경우는 시그니처 같은 경우는 삼천칠백에서 삼천팔백 정도 하고, 노블레스 등급 같은 경우는 삼천오백 정도 시세 형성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쭉 내려오면 이제 삼만 킬로미터, 이만 킬로미터도 마찬가지로 만 킬로미터 별 차이는 없습니다. 시그니처 이만 킬로미터 흰색이 삼천칠백구십 나와 있고, 노블레스 마찬가지로 흰색입니다. 이만 이천 킬로미터 삼천사백구십구만 원, 삼천오백. 그러면은 한 삼백만 원 정도 시그니처와 노블레스 가격 차이 시세가 있습니다. 어, 밑에 이만 사천 가격 같은 경우는 사천삼십만 원. 음, 색상은 검정색 다크 그레이 색상이고, 음, 한번 보겠습니다. 시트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 surround view, 후방 모니터, 성능 보여드리면 이만 삼천구백 킬로미터 차량이고 용도 이력 없습니다. 사고 이력도 없고 단순 교환도 없는 무교환 차량. 가격이 조금 올센 어, 사천삼십만 원, 경기도 수원 에스케이 부안에 있고 이만 사천 킬로미터, 시그니처 마찬가지로 삼천구백사십. 그래서 쭉 내려서 음, 삼만 킬로미터대 시세 보시면 시그니처 같은 경우도 검정색 같은 경우 삼천칠백오십, 이 차량 육칠일팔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이력 단순 교환 없는 차량, 아, 시그니처가 삼천칠백오십, 마찬가지로 삼만 육천 킬로미터도 삼천칠백육십, 그래서 삼천칠백 한 중반 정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노블레스도 음, 삼만 삼천 킬로미터 삼천칠백, 거의 뭐 노블레스나 시그니처나 가격대가 삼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비슷하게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십일 년 노블레스 나이트 삼천백사십, 음, 가격이 저렴한데 성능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용도 이력 있습니다. 렌트 이력이 있고 사고라든가 단순 교환 없는 차량, 용도 이력 있는 차량 같은 경우, 음, 노블레스 라이트 같은 경우는 가격이 저렴합니다. 삼천백사십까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사만 육천 킬로미터 삼천이백십 마찬가지로 위탁 차량인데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그래서 용도 이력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삼천이백에서 삼천백만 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 오월 등록, 차량번호 팔이칠팔 차량번호고 색상은 검정색, 어, 주행거리 오만 천이백 킬로미터 차, 어, 탄 차량이고 시트는 음, 깨끗합니다. 용도 이력 보시면은 용도 이력 없고 렌트 이력 없습니다. 사고 이력도 없고 단순교환 없는 차량. 성능 뭐, 어, 기아 제주사 보증 다 남아 있습니다. 삼 년에 육만 킬로미터가 일반 보증기간이기 때문에 제주사 보증 다 남아있는 차량 삼천이백삼십, 음, 제가 오늘 소개한 차량입니다. 음, 우리 밑에 오만 이천 킬로미터 마찬가지 시그니처 삼천칠백, 시그니처인데 오만 킬로미터인데도 가격이 삼천칠백 정도 나옵니다. 용도 이력 없고 사고 단순교환 없는 차량. 시그니처 마찬가지로 오만 팔천 킬로미터 삼천육백. 어, 키로수 가장 많습니다. 칠만 삼천 킬로미터 노블레스 이천구백사십만 원 보면 되겠습니다. 이천구백사십만 원 칠만 킬로미터 노블레스. 용도 이력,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이력 있는 차량이 이천구백사십만 원 보시면, 어, 나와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기아 K 팔 이천이십일 년, 이십이 년 각자 중고차 시세를 말씀드렸습니다. 구독에 도움 주셨으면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